여러분은 꿈속에서 하늘을 나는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혹은 너무나 생생한 꿈을 꾸고 그것이 현실인지 꿈인지 헷갈린 적은요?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경험했다고 말한 삼층천이란 곳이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장소인지 아니면 그의 상상이나 환상이었는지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판단해 보세요. 일. 바울 스스로 확신하지 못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층천에 올라갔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더라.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겠다. 하나님만 아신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너무나 생생한 꿈을 꾸고 이게 현실이었나? 꿈이었나? 헷갈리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즉, 바울이 실제로 천국에 갔다기보다는 어떤 내면적 또는 환상적 체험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유대교 신비주의적 배경. 사실 바울이 말한 삼층천 개념은 당시 유대교 신비주의 전통에서 흔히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유대 문헌에서는 하늘이 여러 층으로 나뉘어 있으며 셋째 하늘 이상이 신이 계시는 곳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런 개념은 바울이 특별히 경험한 것이 아니라 당시 유대인들이 익숙했던 개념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바울은 기존의 전통적인 믿음과 자신의 상상 혹은 신비 체험을 결합하여 설명한 것일 수 있습니다. 삼. 헬레니즘적 영향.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는 영혼이 신의 영역으로 올라간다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플라톤 철학에서도 영혼이 신적 영역을 경험할 수 있다고 보았고 신비 종교에서도 초월적인 체험이 강조되었습니다. 이런 문화를 배경으로 보면 바울의 삼층천 체험은 유대교뿐만 아니라 헬레니즘 철학과 신비주의적 요소가 결합된 형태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사. 슈바이처의 저서 신비주의자 바울. 노벨상 수상자이며 의사이자 신학자였던 슈바이처의 저서 신비주의자 바울에서 그는 바울을 신비주의적 경험을 중시한 사상가로 해석합니다. 슈바이처에 따르면 바울의 신학은 단순한 교리적 가르침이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신비적 합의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는 바울의 삼층천 체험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삼층천 경험은 단순한 초자연적 사건이 아니라 그의 신비주의적 사고방식 속에서 이루어진 영적 체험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층천 경험은 외적 사건이라기보다 바울의 내면적 신비 체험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 바울이 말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바울은 삼층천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확히 무엇을 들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는 꿈속에서 무언가 중요한 메시지를 들었지만 깨어나면 기억이 나지 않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결론. 삼층천은 바울이 체험한 환상이나 상상 속 세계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결국 믿음의 문제이며 각자의 해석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바울이 경험한 삼층천은 개인의 환상일까요? 아니면 실제 현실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